코로나 시대에 수혜가 컸던 일부 성장주들은 엔데믹 상황과 금리 인상 여파까지 맞으면서 투자 심리가 좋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성장주들이 다시 다소 모여있는 코스닥 지수의 경우 하루 오르고 하루 내리는 그 반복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좀처럼 박스권을 탈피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별 섹터의 재료와 매수세가 붙은 종목 위주로 충분히 단기 수익 매매를 할 수 있는 여건은 가능하다고 봅니다. 재료와 이슈가 있는 많은 개별주들은 현재 저희 VIP 대박클럽 무료 체험방에서 카톡방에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어느덧 1기부터 9기까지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가져주고 참여해 주시고 계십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신데요. 정말 수백 명씩 참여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시작하는 VIP 대박클럽 체험 무료 카톡방 10기를 현재 모집하고 있는데요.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참여를 하고 계시는데요. 10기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4월 25일부터 4월 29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체험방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VIP 대박클럽 문자 서비스에서 진행되는 단기 추천주들을 똑같이 받아보실 수 있으며 1기부터 현재 진행 중인 9기까지 실제 매매를 같이 체험해 보신 분들께서는 상당히 만족도가 높으셨습니다. 체험방이 진행되는 5일 동안 성과를 보여드리기 위해 주로 단기적 관점의 종목을 혼자서 하시기 힘든 추격 매매를 포함한 재료 매매를 통해 체험기간에도 좋은 수익을 보실 수 있게 운영하고 있으니 아마 충분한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직 체험을 안 해보신 분들은 10기 체험의 기회를 꼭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신청은 매우 간단합니다. 아래 번호로 실명이 아닌 본인을 표현하고 싶은 닉네임을 정하셔서 지어놓으신 닉네임 체험 서비스라는 단어를 기재하셔서 문자 주시면 체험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수익 행렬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대박클럽 무료 체험방 10기도 파이팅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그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일주일에 한 번씩 두 종목 정도 아니면 세 종목, 많으면 세 종목, 그러면 두 개 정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말로 과거에 뭐 한신기계라든가 일동제약이라든가 거기서 많이 소개를 해가지고 높이 올라간 종목들이 많습니다. 수익률이 대단한 종목들이 많은데, 이제 요 사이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제가 45편으로 소개한 게 일동홀딩스입니다. 일동홀딩스.
자, 일동홀딩스는 제가 AS를 급히 우리 좀 한번 해 드리려고 여기서 지금 제가 이날 말씀을 드려가지고 한 80% 이렇게 수익이 났어요, 이상. 근데 제가 이날 음봉이 커지고 거래량이 터져서 좀 팔으라고 그랬는데 이날 올라갔을 때 파는 사람들은 정말로 잘 팔았을 것입니다. 잘 나왔어요. 근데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5일선이 무너진 것도 있지만 급격하게 지금 거래량이 떨어져요. 거래량이 떨어진다고 하는 것은 상당히 이 문양이 안 좋은 거예요. 이 거래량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같이 이렇게 여기서 거래량이 유지가 됐죠. 올라갈 수가 있는데 거래량이 떨어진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의 에너지가 확 소진돼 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동홀딩스는 빨리 내일 올라와서 빨리라도 팔아야지, 여기서 걸린 사람들은 굉장히 곤욕을 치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점 때문에 제가 빨리 AS를 좀 해드리고, 여기서 수익이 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여기서 그날 음봉이 나가지고 음봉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라고 했는데 이날 잽싸게 파는 사람들은 아마 뭐 염려가 안 되겠지만은 이렇게 거래량이 확 줄어들면서 음봉이 나는 것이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주식에서. 이렇게 더군다나 5일선이 깨져버리고 이게 하나의 조정의 신호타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고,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여기서 얘기를 해가지고 왔다리 왔다리 하다가 5일선이 무너지면서 아마 매매를 하지 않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이것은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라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고, 제주반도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거래가 너무나 많이 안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다른 종목으로 교체를 해서 매매를 해주시면 되겠고, 46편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이 이게 고려산업입니다. 고려산업. 네, 고려산업을 말씀드린 점상으로 올라갔다 이렇게 되어버렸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점상으로 올라가는 것은 뭐 잡을 수도 없고 정말로 세더라고요, 이 종목이. 이 46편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뭐 곡물주가 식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곡물주가 식더라도 이 고려산업은 간다. 제가 그랬었죠. 근데 왜 그러냐면은 돈이 워낙 곡물주 쪽으로 지금 몰려 들어왔어요. 지금 이 세력들이 곡물주로 보통 들어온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 세력들이 빠져나가려면은 아마 그 쌍봉을 치고라도 이렇게 떨어지는 대한전선, 대한사료라든가 한국사료, 이 사료주 핵심주들을 이게 쌍봉을 치면서 떨어지지 그냥 원봉으로 떨어지질 않거든요. 그리고 돈이 너무나 많이 들어왔어요, 사료주로.
그래서 전쟁이 끝나지 않는 한 사료주를 나중에 한 번 더 이렇게 죽었다가 다시 살리면서 쌍봉으로 떨어지지 않겠냐, 저는 그런 생각인데요. 이 고려산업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이 TV나 매스컴에서는 전부 뭐 사료주 뭐 다 죽었다느니 뭐 위험하다는 이러지만, 위험하죠. 주식이란 항상 뭐든지 다 위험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수익을 낼 때는 강한 종목을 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제가 지금 고려산업을 말씀을 드려가지고 오늘 뭐 매수한 사람도 있겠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은 점상 갔는데 이게 말하자면 시가가 18% 이상 떴어요. 내일은 18% 이상 이 고려산업이 떠서 나와야 됩니다. 이 말하자면 18% 이상 시가가 형성되어 가지고 양봉으로 섰을 때 딱 말아버리면 오전 한 1시간 내내 말아버리면 안 팔아도 되는데 거기서 뒤집어 가지고 음봉으로 빠지고 거래 터지면 잽싸게 매도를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니까 함부로 신규 진입은 좀 자제하시고 그렇게 한번 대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고려산업은 시가가 이렇게 너무나 빨리 많이 뜬 것은 이거 시가 이렇게 상한가로 뜬 종목들은요, 어제는 거래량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잡을 사람들은 오늘 신나게 어느 정도 잡았어요. 잡았는데 이제 이 사람들이 지금 내일 팔 기회가 있습니다. 이제 이 사람들이 팔으면서 거래가 터지니까 내일은 아마 그 시가가 20% 이상 떠야 됩니다. 말하자면 떠지 않으면은 여기서 올라가면서 일단 시초가가 한 2, 3% 뜨면은 막 오르면서 자기들이 물량을 팔아먹으려고 올리면서 이렇게 오락내락 할 겁니다. 그러면 아마 단기 매매는 아주 굉장히 유효할 겁니다. 내일 또 고려산업이. 그냥 그렇게 하시고 잘 대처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규 진입은 좀 그렇게 하고요. 초단기 매매로 매매하실 분들은 2, 3% 시초가가 형성이 되면은 마이너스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그 거래가 터지면서 단기 매매할 수 있는 여건은 충분히 되니까요. 그렇게 한번 매매를 해보시고, 이 부방은 제가 이 하인크 코리아를 말씀을 드렸었을 때 이렇게 하인크 코리아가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되고 여기서 안 떨어지고 이게 대롱대롱하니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게 대롱대롱하니 있어가지고 여기서 바로 상한가 되고 이게 올라간다고 그랬었죠. 이게 이걸 훼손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근데 이 부방이 지금 그래요. 부방이 이렇게 세 번 딱 거래가 터지고 이것보다 거래가 더 터졌죠. 거래가 터지고 상한가는 안 됐지만은 이 거래가 더 터지고 지금 위에서 놀아요. 위에서 노는데 보세요. 이 위에서 딱 이렇게 노는데 오늘 또 이렇게 위에서 놉니다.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이게 이제 하나의 지지선이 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부방은 한동훈 씨 관련주로 지금 신정부 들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뜨고 있죠. 그렇게 하는데, 일단 인맥 관련주로서 이렇게 뜨는 것은 어느 정도 많이 좀 뜰 수도 있어요. 분위기적으로 보면은. 그런데 아직은 지금 이렇게 아까 제가 하이인트 코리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갔죠. 근데 이 부방도 한 번 정도는 상승할 기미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이것을 여기를 지금 깨느냐, 이걸 깨고 내려오지 않느냐, 이제 이런 것을 가만히 봐야 한다. 거래가 없이 대롱대롱 하면은 이게 한번 다음 주라도 한번 솟을 수 있어요. 예, 근데 여기서 지금 대롱대롱 노는 폼이 그래 썩 나쁘지만 않습니다. 잘 보시고, 손절가를 결국은 뭐냐면 제가 제시를 한번 해드렸죠. 여기 이종목뜬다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손절가를 잘 지켜주시면서 매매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손절가는 제가 이 라인으로 정했습니다. 한 2,900원대 라인으로 정했으니까. 그렇지 않는 한 한번 뜰 수도 있어요. 잘 한번 보시면서 이거 위로 가면은 정말로 한번 세게 한번 갈 수 있는 분위기니까 한번 잘 보시고요. 조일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거래가 없이 음봉을 받았어요. 그래서 거래가 죽었으니까 올라갈 때 아마 잘 털고 나오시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조일알루미늄은 제가 기대를 많이 걸었었는데 음봉으로 그냥 시초가 딱 찍고 음봉으로 빨 때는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지 마세요. 매매를 하지 말고 가만히 지켜보고 있다가 양봉으로 올라갈 때만 매매를 하는 거죠. 근데 이 5일선을 잘 지키고 있어요. 지금 조일알루미늄이. 그냥 내가 보면 이 에너지가 소진이 됐기 때문에 이 거래량이 안 따라붙지 않습니까? 거래량이. 그래서 저는 이 조일알루미늄도 이렇게 여기서 음봉으로 빠졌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여기서 매매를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여기 털고 나와야죠. 이 거래량이 죽었기 때문에. 내일도 올라가면 추격 매수는 금해야 됩니다. 이 조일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지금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게 말하자면 여기서 이것을 훼손을 하지 않았어야 되는 거예요. 이 종가를 2630원을 훼손하지 않고 여기서 그냥 계속 버텼어야 합니다. 그런데 미리 내렸기 때문에 이것은 내가 보면 조금 조정을 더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갑작스럽게 지금 이종목뜬다 45편과 46편 말씀을 드려서 이 지금 리뷰를 좀 급하게 좀 해드렸는데 잘 대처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그 좋은 수익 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새는 테마 위주 아니면은 정말로 힘든 장입니다. 그래서 또 뭐 지수 관련주, 대형주들 뭐 간다고 막 미리 따 붙지 마시고 그때는 밑에서 잡은 사람들 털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때가 아니고요. 나중에 제가 충분하게 그런 코스피라든가 이런 종목이 뜰 때 저점에서 공략을 한번 잘 해가지고 말하자면 삼성전기라든가 삼성전자라든가 우리나라 코스피 종목들을 저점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고 어느 정도 외국인들과 기관투자가들이 매수를 적극적으로 서두르면은 그때 때를 봐서 제가 좋은 종목을 한번 선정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잘 보고 있으니까 제 유튜브를 한번 잘 보시고 그렇게 한번 잘 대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잠깐 말씀드렸으니까 이상 말씀드리고, 무료방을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익도 많이 나고, 오늘 또 무료방에서 제가 휴림로봇을 좀 잡아서 매매를 했거든요. 근데 상한가까지 가버렸는데, 그런 것도 좀 오늘 좀 수익이 나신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어디까지나 휴림로봇을 오늘 또 무료방에서 매매를 해가지고 상당히 수익이 나신 분도 있는데, 여러분도 무료방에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말하자면 무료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매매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거니까 한번 들어와서 잘 체킹을 해가지고 좋은 수익을 한번 얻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